네, 요번에 그 팔려고 하는 다른 물건은요. 네, 화장의 마법이라는 책인데요. 네, 여성분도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, 예, 그 화장 자기개발서예요. 그 화장뿐만 아니라 여성에 대한 어떤 그 뭐 심리라든지 이런 그 유명한 일본 아이돌이었었던 아이돌 영화 배우였었던 분이 이제 쓴 그 간자키 메구미 씨가 쓴 책인데요. 네, 뭐 눈물 올리는 법에서부터 어, 입꼬리, 뭐 오 밀리미터의 마법, 네, 화장을 하는 방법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자기 그 표현하는 방법들을 여성이, 네, 신뢰감을 주는 이목구비를 만든 방법, 여러 가지 마법들을, 네, 소개합니다. 미인의 얼굴은 전부 연출된 거라고 하는데요. 네, 화려하게 양장으로 되어 있고요. 네, 이 책, 이 책이 지금 현재 네, 만 삼천팔백 원 정도 하고 있어요. 네, 만 삼천팔백 원인데요. 네, 어, 이 책을 구매를 하시면, 네, 제가 이 책도 가격이 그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, 네, 다이어트 북이라는, 네, 여성들의 다이어트를 기록할 수 있는, 네, 이 제가 구십구 일부터 일 일까지 이게 쭉 보시면은 살이 빠져나가는 게 이제 보이실 거예요. 그래서 예, 스티커도 있고 뭐 여러 가지, 예, 가지고 다니기 좋게 만들어졌습니다. 네, 이 책을, 네, 두 권 해서, 예, 만 이천 원에 드릴게요. 만 이천 원에 드리고 배송 포함해가지고, 네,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, 예, 머니 플래너 포함해서, 예, 만 이천 원입니다. 꼭 구매해주세요.